애플의 탄생과 배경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1. 창립 배경. 1976년 4월 1일 스티브 잡스, 스티브 자브즈, 스티브 워즈니악, 스티브 와즈니액, 그리고 로널드 웨인 란 웨인으로 구성된 3명의 청년들이 캘리포니아의 홈가라지에서 애플 컴퓨터 애플 컴퓨터를 설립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전자공학에 대한 열정과 비전을 공유하며 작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2. 초기 제품과 성장. 애플은 1976년 7월에 출시된 최초의 개인용 컴퓨터로 6502 칩을 사용했습니다. 이 제품은 초기에는 성공을 거두지 못했지만 이후의 모델들인 애플 II와 맥킨토시 맥컨토시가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맥킨토시는 1984년에 출시되었으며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 GUI를 채택한 최초의 개인용 컴퓨터 중 하나로 마우스와 아이콘을 사용하여 사용자 친화적인 컴퓨팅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3. 창업자와 초기 투자. 스티브 잡스는 중고차 수리 사업을 하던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전자공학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는 스티브 워즈니악과 중학교에서 만나고 함께 홈스테드 고등학교에 진학하여 전자공학을 공부했습니다. 대학교에 진학했지만 중퇴하고 비디오 게임 개발 회사인 아타리에 취업했습니다. 스티브 워즈니악은 HP에서 일했으며 두 사람은 자주 만나서 창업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로널드 웨인은 아타리의 기술자로 애플의 초기 투자금과 기술 고문을 제공했습니다. 그러나 창립 11일 만에 주식 10%를 포기하고 회사를 떠났습니다. 4. 초기 어려움과 성공. 애플은 초기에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곧 설립 2달 만에 애플이 인기를 끌어 8,000달러의 큰 이윤을 남겼습니다. 이후 애플도 폭발적인 인기를 끌면서 1993년까지 500만 대가 판매되었습니다. 1980년에는 주식시장에 상장하여 스티브 잡스와 스티브 워즈니악, 마이크 마큘라가 억만장자가 되었습니다. 5. 경영의 도전과 재건. 애플의 인기로 개인용 컴퓨터 시장이 주목받기 시작하였고 당시 세계 최대 컴퓨터 업체인 IBM과의 경쟁에서 애플은 위기를 맞았습니다. 이에 애플을 개발하여 1980년도에 출시하였으나 높은 가격과 잦은 고장으로 시장에서 외면을 받게 되었습니다. 1983년에 스티븐 잡스의 딸 이름을 딴 리사라는 컴퓨터를 개발하였지만 이 역시 시장에서는 부정적 평가를 받아 판매량이 저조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책임으로 스티브 잡스는 경영에서 물러나고 새로운 경영자로 펩시콜라 출신인 존 스컬리를 CEO로 영입하였습니다.
이후 존 스컬리도 물러나고 마이클 스핀들러가 영입되었으나 애플의 경영은 나아지지 않아서 1996년에는 6,900만 달러의 적자를 기록하였고 이에 매각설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6. 다시 일어서다. 1996년 애플은 넥스트사를 인수하면서 스티브 잡스를 다시 복귀시켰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MP3 플레이어인 아이팟, 맥북, 아이맥 시리즈를 연이어 개발, 성공시켰고 2007년 아이폰을 세상에 공개하면서 오늘날의 전 세계적인 기업으로 우뚝 설 수 있었습니다. 애플의 탄생과 배경은 혁신과 도전 그리고 재건의 이야기로 현재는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영향력 있는 기술 기업 중 하나로 성장했습니다.